세 번째, 훈련과 연단으로서의 고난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성경에 이 마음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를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게 되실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사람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하나님은 관심이 많으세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셔서 하나님을 닮은 성품과 인격을 가지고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게 하시기 위해 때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사람들은 편하게 배운 것은 빨리 잊어버리고 기억을 못하지만 고난을 통해 무언가를 배웠을 때는 그 교훈을 오랫동안 잊지 못한다고 하죠. 다윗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다윗 이외에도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이 위대한 일을 행하기 이전에 얼마나 큰 고난을 겪으며 연단받았었는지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쉽게 배운 교훈은 금방 잊어버리지만 온몸으로 열병을 치르며 얻게 된 교훈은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하게 됩니다.